거고요. 조금 모던 베이지 내추럴한 디자인이고요.
음, 네.
여기는 전부 다 한샘 걸로 꾸며진 거다 보니까 고객님 댁하고 구조는 많이 다를 거예요. 그래도 아, 우리 집에도 이런 걸로 좀 접목했으면 좋겠다 상상하시면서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에는 디귿자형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요즘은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아일랜드형으로 따로 떼놓는 게 좀 많네요.
그리고 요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도어를 한번 만져보시면은 강화유리예요. 기존의 필름에서 좀 벗어나서 강화유리다 보니까 이제 관리라든지 이런 면에서 더 고객님들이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어? 그렇네요? 네. 뭐 묻어도 그냥 싹 닦으면 되겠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저희 한샘에서는 수납 공간, 어떻게 보면은 세탁실이 생각보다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한 공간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세탁 용품들을 두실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기존에는 도배로 마감을 많이 했어요, 벽면 자체를. 근데 양쪽에 보시면은 두 제품 다 필름입니다. 얘도 대리석이 아니고 필름 제품이에요.
음,
한샘나노 월플러스라는 제품이고요.
한쪽에 아트 월 넣는 거는 많이 봤는데 반대쪽도 이렇게 하는 거는 좀, 네, 느낌 있네요.
네.
이렇게 평상형으로 해놓는 거는 그 확장했을 때 많이 하죠.
네, 맞습니다.
음,
확장을 기준으로 했을 때 좀 잡은 거고요. 어, 실질적으로는 조금 디자인하는 게 좀 까다로워지기는 해요. 왜냐면은 외창 같은 경우는 생각해 보시면 전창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창을 조금 나눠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음. 필름을 하는 게 견적 차이는 얼마나 나나요?
어, 크게 차이는 안 나요. 근데 필름 같은 경우는 좀 다양하다 보니까 워낙 질감이라든지 색감이라든지 이제 초이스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필름을 더 많이 선호하시기는 해요.
파우더룸 따로 해놓는 게 인기가 좋나요?
그럼요. 기본적으로 이제 남성분들은 잘 모르세요.
음.
여성분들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공간인데 파우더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기존의 아파트에 이렇게 파우더 공간이 있으면 참 좋은데 이렇게 돼 있는 공간이 많이 없어요.
아, 네네. 아, 네, 저는 잘 몰라요. 네. 네, 기본으로는 안 나오죠, 별로.
실질적으로는. 그렇죠. 그래서 붙박이장하고 같이 배치도 가능합니다.
음.
붙박이장을 짜면서 그 안에 이제 파우더장을 넣을 수가 있어요. 아까 보셨던 디자인은 조금 모던한 느낌이었으면은 지금 보시는 디자인 같은 경우는 클래식에 좀 집중이 된 공간이고요. 아마 연령대는 조금 어머님들이 더 많이 선호하시는 디자인이긴 해요.
그 wainscoting 시공하는 거 많이 인기 있다고.
어, 맞아요. 벽면 보시면은 아까는 보셨던 제품 같은 경우는 필름 시공이 굉장히 많이 돼 있었는데 여기는 벽면을 보시면 이제 도장 제품이에요.
네.
처음에 보셨던 모던한 느낌보다는 좀 더 고가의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좋아요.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나 좀 더 이렇게 손을 더 많이 댄 느낌이죠.
네. 음, 네.
주방 제품 같은 경우는 한샘에서는 조금 등급이 나눠지는데 좀 고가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키친바흐 라인에 있는 맨하탄이라는 제품입니다.
아, 요것도 다 그거 세트로 나오나요?
네, 그쵸.
음.
색깔도 되게 굉장히 다양하고요. 키친바흐 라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한샘에서 제일 고가 라인이고요.
어, 그러면 요거 한쪽 컬러 포인트를 좀 주거나 그럴 수도 있나요?
어, 그럼요.
왜냐면은 지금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도장 제품이다 보니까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요.
네.
그리고 이런 필름 제품보다 색깔 자체도 좀 화려한 제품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포인트로 주면서 여기는 좀 베이지 톤으로 기본을 갔는데 뭐 컬러 포인트를 좀 주면서 투톤 느낌으로 가셔도 괜찮고요.
이건 한 평수가 좀 넓은 데에 어울릴 것 같네요.
아, 제품이요? 아, 그렇지는 않아요.
네.
저도 좁은 집에서도 해봤어요. 이거는 진짜 개인의 어떻게 보면은 성향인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좀 좁은 집이라도 좀 고급스러운 주방을 선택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선택하시기도 하고요.
뭐 어떻게 짜놨나 차이네요.
그쵸. <laughs>
네. 이쪽도 이렇게 놓고.
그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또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나오시면 팬트리 공간.
아, 주부들 팬트리 한 개 있는 거 진짜 좋아하죠.
진짜 좋아하시죠.
<laughs> 네.
맞아요. 고객님들이 다들 꿈꾸는 공간이시기는 한데 갖지 못하는 공간 중에 하나죠.
네.
<laughs> 구조가.
아, 네네. 팬트리는 구조가 꼭 나와야 쓰더라고요.
맞습니다. 구조가 자체가 나와야 되거든요.
네.
확장을 진행했을 때 날개벽 같은 경우는 못 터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네.
확장을 진행하게 되면 내력벽이다 보니까 못 터는 경우가 있어서 차라리 이런 식으로 좀 포인트를 줘서 공간을 좀 분리시킬 수 있는 느낌을 좀 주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쪽에는 뭐 홈카페 분위기도 낼 수 있고.
그렇죠.
네.
여기는 파우더 공간.
음,
아까 말씀하셨듯이 좀 남자분들은 잘 이해 못하실 수 있는데 <laughs> 여자분들은, 여성 고객님들은 굉장히 좋아하시는 공간이에요.
음,
이쪽은 이제 타일형 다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 네.
이쪽에 보시면은 전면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주방 도어 라인업들이고요.
네.
아까 보셨던 키친바워 맨하탄 같은 경우는 컬러가 굉장히 다양해요. 지금 방금 보셨던 제품.
음, 네.
음, 그래서 방금 고객님께서도 저한테 말씀해 주셨던 벽면에 좀 포인트를 가져가고 싶다 이러면은 뭐 약간 모스 그린 느낌으로 해서 키친장을 설계를 하고, 메인 주방 같은 경우는 좀 더 심플한 화이트라든지 이런 식으로 투톤 느낌으로 가셔도 굉장히 포인트가 좋습니다.
네. 음, 네네. 인테리어 커뮤니티에 나왔던 인기 있는 색깔 다 있네요.
어, 맞아요. 아마 저희 제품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사진들.
네. 요거 매트 그린 있잖아요. 요거는 많이 봤습니다.
네네네. 어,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가 주방하면 딱 생각했던 거 요거요. <laughs> 네.
디귿자의 식탁 겸으로 해서 지금 보시는 구조 같은 경우는 이제 좁은 주방에도 이런 식으로 디귿자 형태로, 아일랜드 형태로.
네. 특히 그 다른 유튜버분들 푸드 콘텐츠 할 때 여기에다가 딱 써놨죠.
어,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여기다 카메라 두시고 대면형으로 보면서 여기도 또 비슷한 느낌이고요.
네.
한샘에서 좀 추구하는 것 중에 이제 벽면을 보면서 요리하는 게 아니라 가족과 함께 이제 대면으로 보면서 요리하는 그런 거를 좀 모토를 많이 잡고 있어서 대면용 주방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네. 음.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인테리어가 무엇인지 한번 짤막하게 살펴봤습니다. 제가 이 인테리어를 살펴본 이유는 조만간에 이사를 할 예정이라서 한샘 리하우스에서 인테리어도 한 번에 속 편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상담도 한번 받아봤습니다. 한쪽 방에 옷장만 짜놓는 그 정도 견적만 살펴봤고요. 현재 정확한 실측이 되어 있지 않아서 나머지는 조만간에 한번 다시 방문해서 실측하고 견적을 받아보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샘 리하우스에서 견적 상담을 받아보니까 카탈로그랑 상품도 좀 주시더라고요. 내용물은 생활에 유용한 물품들이 들어있어가지고 좀 쏠쏠한 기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샘 리하우스에 방문해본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위치는 롯데백화점 영등포점 팔 층이라서 접근성은 아주 좋고요. 매장 견적 상담도 한다면 주차 지원도 해준다고 합니다.
계약 후 불어나는 견적과 일정에 늙는다.
제가 견적을 상담하고 인테리어 안내를 받은 분은 서지훈 과장님이고요.
무책임한 시공과 에이에스에 늙는다.
혹시나 여기 방문하실 분들이라면 설명 잘 해주시니까 한번 만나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리모델링 고통 한샘이 끝냅니다. 당신 편에 서서 한샘 리하우스.